여러분 안녕하세요. 피터중국어의 김쌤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과 같이 중국어 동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실 동사는 바로 이 没有라는 동사입니다. 이 没有라는 동사는 없다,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가장 일반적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没有가 연동문에 들어갔을 때 우리말하고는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 이 굉장히 차이가 있는 이 부분을 어떻게 번역을 하고 어떻게 만들어내야 되는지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너의 그 참고서를 가지고 있지 않아. 그렇습니다. 바로 소유를 부정하는 겁니다. 가장 기본적인 뜻이겠죠? 또 없어, 我没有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자, 보시면요. 우리말 같은 경우도 보시면요. 주어, 술어, 목적어 찾겠습니다. 주어 있습니까? 주어는 나는이죠. 술어는 않다, 없다. 그렇죠. 그 다음에 목적어는 참고서 할 때 그 서가 바로 뭡니까? 书가 되겠죠. 그래서 我没有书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책은 책인데 어떤 책이죠? 그렇습니다. 바로 참고수가 되겠죠. 그 다음에 자, 누구 책입니까? 그렇죠. 바로 너 책입니다. 그래서 你的参考书 혹은 你参考书 이렇게 하셔도 되는 겁니다. 그 다음, 그 다음 뭐죠? 그 참고서, 그 하니까 바로 뭡니까? 那가 생각이 나겠죠. 그래서 那本参考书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읽어보겠습니다. 我没有你那本参考书. 한 번 더. 我没有你那本参考书. 좋습니다. 자, 이 문장 분석해 보겠습니다. 주어는 뭡니까? 그렇죠. 바로 我가 주어입니다. 술어는 没有겠죠. 목적어는 뭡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书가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你那本参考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요. 你那本参考는 바로 뭡니까? 이 书에 대한 한정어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뭐냐면 이 한정어가 여러 개 나왔습니다. 你와 那本과 그 다음에 参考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이것들은 다 뭐죠? 书를 위해서 존재하는 겁니다. 바로 이 책을 위해서 존재하는 건데, 그러면 이 한정어가 여러 개 나왔을 때 이 순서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你 같은 경우는 바로 뭡니까? 소유를 나타내는 제한성 한정어입니다. 그 다음에 参考 같은 경우는 묘사성 한정어. 바로 이 책이 어떤 종류의 책인지를 어, 여기서 묘사라기 하긴 좀 그렇지만요. 그래도 일단 묘사성 한정어라고 그러겠습니다. 그 다음에 那本, 이 那本 같은 경우도 역시 제한성 한정어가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요. 어, 제한성 한정어와 묘사성 한정어, 그리고 그 사이에는 바로 뭐가 뭡니까? 수량사와 지시대명사가 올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만들어 놓은 한정어 영상이 있습니다. 그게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그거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계속하겠습니다.
자, 읽어볼까요? 나는 여행을 갈 돈이 없어. 자, 간단한 문장입니다. 이 문장 주어 뭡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나는입니다. 술어는 없어. 没有가 되겠죠. 그 다음에 목적어는 뭐죠? 그렇죠. 바로 돈, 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我没有钱 이렇게 하면 나는 돈이 없습니다. 돈은 돈인데 어떤 돈이죠? 그렇죠. 바로 여행을 갈, 바로 한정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去旅游的钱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읽어보겠습니다. 我没有去旅游的钱. 한 번 더. 我没有去旅游的钱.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중국 사람들은 이런 형태의 말을 잘 쓰지 않습니다. 틀렸다는 게 아니에요. 이런 형태의 말을 잘 쓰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럼 어떤 형태의 말을 쓴다? 바로 이 没有를 가지고 연동문을 만드는 겁니다. 이때 보시면 이 没有 이렇게 보시면요. 지금 보셔도 我가 주어고 没有가 술어고 목적어는 바로 뭡니까? 钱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것을 연동문으로 만들어줄 때 이 没有 뒤에 오는 이 목적어 같은 경우는 방법, 능력, 자신감, 기회, 조건, 시간, 돈, 책임, 이유 등의 목적어가 오는 겁니다. 그리고 연동문이라 했습니다. 연동문은 뭐죠? 주어, 술어, 목적어, 술어, 목적어, 술어, 목적어 이 형태가 되겠죠. 그러니까는 이 형태의 문장은 어떤 식으로 바뀌어야 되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이 형태로 바뀌셔야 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我没有钱去旅游. 한 번 더. 我没有钱去旅游. 굉장히 생소하실 거예요. 이런 형태의 문장을 만들면 이게 뭐냐? 나는 돈이 없어서 여행을 간다. 이런 느낌의 문장으로 번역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바로 이 没有나 有가 연동문에 왔을 때는 그 두 번째 오는 이 술어구 去旅游 같은 경우는 바로 뭡니까? 이 没有 뒤에 오는 이 목적어의 한정어적으로 번역을 한다. 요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去旅游 같은 경우는 바로 뭡니까? 이 钱의 한정어적으로 번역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중국 사람들이 이 형태의 문장을 더 즐겨 쓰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여행 갈 돈이 없어. 말은 이렇게 하지만 번역상의 그 느낌은 바로 뭡니까? 나는 여행 갈 돈이 없다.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된다는 거예요. 느낌 오십니까 여러분들? 느낌이 안 올 수도 있습니다. 그냥 이것들을 외우시고 그렇게 번역을 해내면서 아, 이렇게 말을 하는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이해가시죠, 여러분들? 계속하겠습니다. 나는 놀 시간이 없어. 그렇습니다. 역시 아, 방금 했던 그 형태의 문장이죠. 바로 나는 놀 시간이 없다. 역시 이 没有를 가지고 연동문 형태로 만드는 겁니다. 이번에는 바로 뭡니까? 나는 없다. 뭐가 없습니까? 이 没有 뒤에는 바로 뭐죠? 이번에는 시간이 왔습니다. 그래서 시간, 바로 时间,我没有时间. 그렇습니다. 그 다음 뒤에는 연동, 바로 동사가 오면 되겠죠? 놀 시간, 놀다가 뭐죠? 그렇습니다. 바로 玩이겠죠. 그래서 我没有时间玩. 읽어보겠습니다. 我没有时间玩. 한 번 더. 我没有时间玩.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没有 같은 경우는 이 연동문 형태로 썼을 때 이 没有 뒤에는 여러 가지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이 형태의 목적어들이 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건 무조건 외우셔야 됩니다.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나는 그를 가지 못하게 할 이유가 없어. 자, 똑같은 형태의 문장입니다. 조금 어려울 수 있으실 것 같으세요. 자, 나는 그를 가지 못하게 할 이유가 없어. 나는 없다. 뭐가 없습니까? 이유가 없죠. 그래서 我没有理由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를 가지 못하게 할, 그러니까 이것이 바로 뭡니까? 그렇죠. 바로 뒤에 오는 두 번째 술어구가 되는 겁니다. 그가 가다 어떻게 말합니까? 他走. 그를 가게 하다 어떻게 말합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让他走. 그렇습니다. 그를 가지 못하게 하다 不让他走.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我没有理由不让他走. 한 번 더. 我没有理由不让他走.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没有 같은 경우는 뒤에는 바로 뭡니까? 이 목적어가 이유가 올 수도 있는 겁니다. 느낌 오십니까, 여러분들? 이 형태의 문장은 무조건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그냥 그렇게 번역을 한, 내시는 것도 도움이 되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나는 그녀를 만날 기회가 없어. 자, 똑같은 형태의 문장입니다. 자, 나는 我 없다 没有 뭐가 없습니까? 그렇죠. 바로 기회, 바로 机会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我没有机会. 자, 나는 어떤 기회가 없습니까? 그녀를 만날 기회. 자, 만나다 뭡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见面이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见面. 그럼 그녀를 하니까 그녀를 하니까 뭐죠? 그렇습니다. 바로 목적어니까 见面他 됩니까? 안 되겠죠. 왜 안 됩니까, 여러분들? 见面 같은 경우는 바로 이합동사입니다. 그래서 이 见面 뒤에는 목적어 올 수가 없어요. 왜 올 수가 없습니까? 이미 목적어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말합니까? 跟他见面. 이해가시죠, 여러분들? 읽어보겠습니다. 我没有机会跟他见面. 한 번 더. 我没有机会跟他见面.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没有 뒤에 오는 목적어는 기회도 올 수가 있다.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나는 그가 나를 믿게 할 방법이 없어. 자, 똑같은 형태인데 이번엔 没有 뒤에 오는 목적은 어떤 거죠? 그렇습니다. 바로 방법입니다. 방법하면 우리가 기억나는 단어가 있습니다. 뭐가 있습니까? 그렇죠. 바로 办法. 그래서 我没有办法. 그렇습니다. 나는 방법이 없어. 자, 그가 나를 믿게 하다. 그가 나를 믿는다. 그가 他 믿는다. 相信 누구를요? 나를 믿겠죠. 그래서 我他相信我 이러면 그가 나를 믿는답니다. 근데 그가 나를 믿게 시키다. 그렇습니다. 바로 让을 쓰면 되겠죠. 그래서 让他相信我 읽어보십니다. 我没有办法让他相信我. 한 번 더. 我没有办法让他相信我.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没有 뒤에는 방법, 능력, 자신감, 기회, 조건, 시간, 돈, 책임, 이유 등의 목적어가 와서 이 형태를 바로 뭡니까? 연동문으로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표현 중에 하나니까 꼭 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퀴즈 풀면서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읽어보십니다. 나는 너의 그 참고서를 가지고 있지 않아. 그렇죠. 읽어보십니다. 我没有你那本参考书. 한 번 더. 我没有你那本参考书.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나는 여행을 갈 돈이 없어. 그렇죠. 읽어보십니다. 我没有钱去旅游. 한 번 더. 我没有钱去旅游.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나는 놀 시간이 없어. 그렇죠. 읽어보십니다. 我没有时间玩. 한 번 더. 我没有时间玩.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나는 그를 가지 못하게 할 이유가 없어. 그렇죠. 읽어보십니다. 我没有理由不让他走. 한 번 더. 我没有理由不让他走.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나는 그녀를 만날 기회가 없어. 그렇죠. 읽어보십니다. 我没有机会跟他见面. 한 번 더. 我没有机会跟他见面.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나는 그가 나를 믿게 할 방법이 없어. 그렇죠. 읽어보십니다. 我没有办法让他相信我. 한 번 더. 我没有办法让他相信我. 좋습니다. 이렇게 동사 没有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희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유익하거나 도움이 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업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再见.